아빠 갈게.
혜림 아빠 빠빠이. 갔다 와요.
아빠 빠빠이.
빠이빠이. 올 때 메로나. 안녕.
혜림 빠빠이. 혜림, 혜림 빠빠이.
잘 가. 응, 가래. 맛있어요. 졸려? 자, 개구리. 슝. 빰바밤바밤. 혜림아! 또, 미안해. 자, 엄마랑 이거. 클럽.
<laughs> 엄마 발톱 깎아요. 핑크퐁. 혜림. 좋았어. 다 뜯어. 네. 아! <laughs> 뜯어. 엄마 머리털 다 뜯어. 아! <laughs> 자, 그렇지. 아이, 맛있죠? 응. 맛있어. 자, 혜림이 숟가락. 그렇지. 옳지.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 옳지. 혜림이가 쑥 해서 엄마랑 같이 이렇게 해서. 아, 어이구 잘한다. 혜림이가 먹어볼까? 조조. 아, 옳지. 꼭꼭. 아, 아이고 잘 먹네. 맛있어. 혜림이 끝.
엄마? 아야. 파고미 파란곰 인사시켜. 안녕하십니까 형님. 안녕하십니까 형님. 아, 스카프. 성냥 사셔유. 성냥 사셔유. 오, 너 좀 이쁘다. 너 좀 이쁘다. 초곰이 아이고 이쁘다. 어이구 그렇게. 근데 초곰이 눈이 하나가 없어. 혜림아. 응. 안아줘. 아이고 이쁘네 초곰이. 아이고 잘하네. 남길 거야. 누구라고 했어 엄마가 이거? 혜림이 이거 누구예요? 빠빠. 엄마가 이거 빠빠라고 했지. 빠빠. 빠빠 아직 안 와. 좀 이따 와. 빠빠. 맞아 빠빠 빠빠. 이 참 잘 먹었네. 그럴 수 있지. 맛있었어? 그럴 수 있지. <laughs> 자, 혜림이가 짠. 혜림이 거. 혜림이 빨래. 뿅. 뿅. 혜림이가 삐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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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뿌. 혜림이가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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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꾸. 혜림아. 혜림이가 삐뿌 삐뿌 삐뿌. 잘 잤어, 혜림이? 잘 자고 일어났어요? 응? 어?
센터를 잘 맞춰봐. 앞에다 찍어봐 좀.
말 더럽게 많네.
혜림아, 저거 봐봐 앞에.
다 줘요. 우리 집 가오는 원샷입니다. 짠.